안녕하세요, 인생중고차의 정팀장입니다. 자, 제가 오늘은 역대급 관리 상태와 역대급 튜닝이 들어간 아우디 A6 차량 한번 준비 한번 해봤는데요. 외관 색상 지금 청색처럼 보이시겠지만은 이 차량은 BMW의 임페리얼 블루 색상처럼 밝은 데서 보면은 남색깔, 어두운 데서 보면은 검정색을 띠는 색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기다 실내 같은 경우에는 최고급 베이지 나파 가죽으로 커스텀을 해놨기 때문에 실내에서는 아늑한 느낌까지 받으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은은하게 ambient light까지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 차량은 무선으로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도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내비게이션이 따로 없어도 핸드폰과 연동해서 카카오 내비나 티맵, 멜론 등 사용할 수 있다는 점 강조 한번 드리겠고요. 차량 스펙부터 먼저 말씀드리자면 아우디 A6 40 TDI 콰트로 프리미엄 등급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프리미엄 등급이기 때문에 이 차량은 통풍 시트까지 들어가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콰트로 차량이기 때문에 풀타임 사륜구동 방식으로서 여름철과 겨울철 미끄러질 없는 차량에 3000cc 6기통인 차량인 만큼 실내에서는 정숙함까지도 가지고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연식은 16년식이기 때문에 페이스리프트 진행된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키로수는 12만 킬로 정도 주행한 차량에 성능지도 한번 띄워드리자면 판금이나 교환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누유랑 불량부적도 없는 깔끔한 성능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1인 신조 차량으로서 관리 상태까지도 너무나도 훌륭한데요. 판매하는 금액 저희 인생중고차에서 1,490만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금액도 저렴하게 나왔으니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전면부 헤드램프부터 보여드리자면은 전면부 헤드램프 보신 것처럼 페이스리프트 진행되었기 때문에 Y자에 지금 헤드램프 보여주고 있었고요. 광량 또한 우수하게 잘 나와주고 있었습니다. 가운데 그릴 쪽 부분에는 아우디의 아이덴티티를 보여주는 다각형의 그릴과 아우디의 엠블럼 보여주고 있었고요. 전방에는 전방 감지센서와 라이트 워셔 기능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전면부 너무나도 깔끔했으니 바로 측면부의 휠 차이 사진 띄워드릴게요. 휠 차이 사진 보신 것처럼 휠은 19인치리 탑재가 되어 있고요. 휠 기스는 어느 정도 있으나 양호한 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타이어 tread는 앞뒤 양쪽 다 70% 이상씩 남아있는 컨디션에 위쪽도 사진 한번 띄워드리자면은 광활한 루프와 샤크 안테나, 선루프 올바르게 구비가 되어 있고요. 루프 스킨까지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사이드미러에는 사이드 리피터 장착이 되어 있고요. 도어 캐치 부분에는 터치식으로 컴포트 액세스 사용 가능한 차량입니다. 측면부 또한 문콕이나 기스 발견되지 않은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었는데요. 바로 후면부로 넘어가실게요. 후면부 테일 램프 보신 것처럼 양쪽 다 백화기스 발견되지 않은 깔끔한 컨디션과 페이스리프트 진행된 모델이기 때문에 16년식으로서 이 차량은 turn signal까지 이렇게 나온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래쪽으로는 다각형의 머플러 팁과 후방에는 후방 감지센서, 후방 카메라 탑재가 되어 있고요. 트렁크까지 한번 보여드리면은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 탑재가 되어 있고요. 부드러운 속도로 정상 작동 잘 되었습니다. 공간성 또한 너무나도 널찍하면서 내장재 관리 상태 우수하고요. 전차주님께서 에어필터랑 요소수까지 따로 구비를 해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래까지 한번 보여드리면은 아래에는 이렇게 스페어 타이어까지 따로 구비가 되어 있고요. 그래서 트렁크 닫는 모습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네, 부드럽게 정상작동 잘 되었습니다. 네, 지금까지 많은 튜닝 들어간 아우디 A6 차량 외관과 트렁크 공간까지 한번 살펴보셨는데요. 실내에는 최고급 베이지 나파 가죽 입혀져 있습니다. 실내 영상 보여드리고 실내로 이동하실게요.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외관 관리 상태만큼이나 실내도 너무나도 관리를 잘 해놨고요. 네, 지금 최고급 베이지 나파 가죽으로 커스텀을 해놨기 때문에 실내에서는 아늑한 느낌과 럭셔리한 느낌까지 물씬 느껴지고 있었고요. 도어 트림 쪽에는 은은하게 ambient light까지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밝기 조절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어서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전동 시트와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 사용 가능하시고요. 윈도우는 전좌석 오토 윈도우에 시동 버튼은 기어봉 우측편에 버튼식 시동으로 사용 가능한 차량입니다. 네, 이 차량은 3000cc의 6기통 디젤 엔진으로서 정숙성 또한 너무나도 훌륭했었고요. 그래서 계기판부터 먼저 보여드리면은 네, 계기판 보시는 것처럼 계기판은 슈퍼비전 계기판에 실주행거리는 12만 1882km 주행한 차량입니다. RPM 딸림 현상이나 경고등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었고요. 그래서 위쪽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보여드리면은 네, 선명하게 잘 나와주고 있었고요. 그래서 핸들부터 마저 보여드리면은 네, 핸들 보시는 것처럼 핸들은 가죽 핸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핸들 또한 지금 A7 핸들로 변경을 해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핸들 양쪽으로는 핸들 리모컨과 핸즈프리와 핸들 열선 버튼 구비가 되어 있고요. 핸들 좌측 뒤편에는 레버 형식의 크루즈 컨트롤과 오토 라이트. 그래서 가운데 쪽으로 넘어오시게 되면은 네, 가운데 쪽 보시는 것처럼 정품 디스플레이와 내비게이션 또한 정품 내비게이션으로 사용 가능하시지만은 네, 무선으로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도 사용 가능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핸드폰과 연동해서 카카오 내비나 멜론 등 사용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어서 후방 카메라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네, 보신 것처럼 선명한 화질의 가이드라인 매끄럽게 정상작동 잘 되었고요. 좌측편에는 전후방 감지 센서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디스플레이 아래에는 두 개 에어 벤트와 그 아래쪽으로는 네, CD 플레이어와 오토 스탑, 주차 감지 센서, 한 번 더 아래쪽으로는 오토 에어컨과 열선 시트, 통풍 시트 구비가 되어 있고요. 한 번 더 아래쪽으로는 네, 시거잭 포트와 기어봉 좌측편으로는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사용 가능하십니다. 네, 이 차량의 차량 키는 메인키와 보조키 이렇게 두 개로 구비가 되어 있고요. 그래서 armrest 같은 경우에는 1단 형식과 2단 형식으로 구비가 되어 있고요. 수납 공간도 적절하게 잘 나와주고 있었습니다. 이어서 위쪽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네, 위쪽 보신 것처럼 eSIM 룸미러와 블랙박스 2채널, 하이패스 단말기는 글로브박스 안쪽에 탑재가 되어 있고요. 1열 큰 특이사항 없었으니 2열로 바로 넘어가실게요. 네, 2열 탑승했습니다. 네, 2열의 시트 컨디션은 정말 아무도 타지 않은 것 같은 민트급 컨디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2열 시트 컨디션도 너무나도 훌륭하면서 이어서 가운데 쪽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네, 가운데 쪽에는 두 개 에어 벤트와 그 아래쪽으로는 독립공조기 열선 시트 사용 가능하십니다. 이어서 B pillar 쪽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B pillar 쪽에도 에어 벤트가 위치해 있기 때문에 빠른 쿨링감, 히팅감 사용 가능한 차량이고요. 공간성 또한 네, legroom 쾌적하고요. 헤드룸 또한 쾌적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armrest 같은 경우에는 적당한 사이즈의 팔걸이 용도와 네, 수납 공간과 네, 컵 홀더 두 개 구비가 되어 있고요.
시트 하단부에는 ISOFIX가 돌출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카시트 또한 쉽게 탈부착 가능한 차량입니다. 네, 지금까지 아우디 A6 차량 외관과 실내 트렁크 공간까지 한번 살펴보셨는데요. 차량에서 내린 뒤에 마저 정리 한번 도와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풀 커스텀 완료된 아우디 A6 차량 외관과 실내 트렁크 공간까지 한번 살펴보셨는데요. 네, 실내에는 지금 최고급 베이지 나파 가죽으로 풀 커스텀을 해놨기 때문에 실내에서는 아늑한 느낌과 무선으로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사용 가능한 차량입니다. 게다가 완전 무사고의 1인 신주 차량을 저희 인생중고차에서 1,490만원에 판매 예정인데요. 이 차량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은 영상 좌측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제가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언제나 합리적인 가격과 좋은 컨디션의 차량들 매일매일 준비할 테니 영상 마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요. 지금까지 인생중고차의 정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